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좋은 아빠 노아빠빠입니다. 크리스찬 여러분들 찐사랑하는 결혼 하고 싶으시죠? 여러분, 그렇다면 진짜 사랑은 무엇일까요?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알아야 그 진짜 사랑을 하는 사람을 만날 거 아닙니까? 찐사랑할 수 있는 배우자 만나기. 끝까지 영상 보시고 질문, 궁금한 거, 고민 무엇이든지 마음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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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해요.
충성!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사랑한다는 말은 세상에 너무 많아요. 누구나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사랑합니다 라는 인사를 할 정도의 세상에 오늘 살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까? 단순하게 어떤 감정적인 교감을 하고 선물을 주고받고 좋은 마음을 주고받는 것이 사랑일까요? 사랑의 일부이겠지만 그것이 정말 사랑일까? 라는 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라는 것의 기준이 제각각 다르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는 선물을 주면 기뻐하겠죠. 누군가는 선물을 주는 것에 별로 감흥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정서적인 교감을 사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육체적인 교감을 사랑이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절대 기준으로 우린 돌아가서 이 사랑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 기준, 성경. 성경은 사랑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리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또한 요한일서 4장 8절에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도대체? 하나님 스스로가 절대 기준이시고 절대 선이시죠. 하나님은 말씀이고 말씀은 하나님이시니까 그 말씀이 하나님의 기준인 겁니다. 하나님 스스로가 절대 기준이시고 절대적인 선이시라는 것에서 시작한다는 거죠. 사랑이라는 정의 또한. 그리고 그 절대적인 기준으로 하나님이 다루시는 방식, 그 절대적인 기준으로 사람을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생각이 절대적인 사랑이라는 것이죠. 자, 아까 말한 것 같이 이 사랑은 단순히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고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감정적인 교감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절대적이신 하나님이 신이 우리를 대하시는 방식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이 연애를 하고 결혼할 때 찐사랑 안에서 하고자 한다 라고 말할 때 우리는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죠. 사랑은 사랑 그 자체신 하나님이 바라보는 절대적인 기준으로 서로를 대하는 마음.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자기 형상으로, 무려 자기 형상으로 온 우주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 그 하나님을 닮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세계를 맡기셨어요. 하나님의 일을 위임하셨어요. 하나님을 대리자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 자녀가 갖는 권리이자 권위인 거죠.
사랑은 이러한 가장 근본적인 인간의 목적과 역할을 인정하고 그것이 서로 기능하게 하기 위해서 돕는 것이란 생각이 들어요. 그것이 단순히 잘해주고 칭찬해주는 것만이 아니라 잘못됐을 때는 꾸짖기도 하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주기도 하는 것이죠. 마지막 피 한 방울을 쏟으시기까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에덴에서 만드신 하나님 형상 닮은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한 그 모습을 완성시키시기 위해서, 그 모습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죠. 그렇게 하나님이 바라보는 관점에서 나를 사랑하는 배우자를 만난다면 그 배우자는 세상의 가치 기준에 흔들려서 나를 평가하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기준을 잡고서 그 기준을 근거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 배우자를 위해 기도하고 사랑해 줄 겁니다. 이런 가치로 나를 바라봐 주는 사람이 바로 당신을 찐으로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인 거죠. 하나님 안에서 찐사랑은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기준으로 나를 사랑해 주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질문, 고민 무엇이든지 남겨주시면 제가 마음을 다해서 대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남자와 여자는 아름다웠다. 노아빠빠.